수만 개의 불빛이 만드는 찬란한 은하수, 그 빛의 파도를 가르며 무대 중앙으로 걸어 나오는 단 한 사람, 대한민국 가요계의 살아있는 신화, 트로트 여왕 송가인입니다. 마침내 2025년 그녀의 새로운 역사가 될 2025 전국 투어의 막이 올랐고 예매 창이 열린 지 단 몇 분 만에 전석이 매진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그 어떤 거대한 무대 앞에서도 흔들림 없는 당당한 눈빛, 온몸을 전율케 하는 그녀의 목소리는 관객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습니다. 우리는 그 완벽한 모습에 열광하며 감히 단언하곤 합니다. 아, 저 사람은 오직 무대를 위해 신이 내린 사람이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는 그 눈부신 영광의 순간이 아닌 아무도 기억하지 못하는 그녀의 가장 작고 연약했던 시절, 바로 심장이 멎을 듯했던 첫 떨림의 순간으로 시간 여행을 떠나보려 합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가 되기까지 그 위대한 여정의 첫걸음은 과연 어떤 눈물과 용기로 채워져 있었을까요? 지금의 송가인을 만든 운명의 그날, 그 무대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야기의 뿌리는 바람과 파도, 소리마저 한편의 소리가 되는 예술의 섬, 전라남도 진도에 닿아 있습니다. 그곳에서 어린 송가인, 본명 조은심에게 세상은 온통 살아있는 국악 교과서였습니다. 국가무형문화재 진도씻김굿 전수교육 조교이신 어머니 송순단 명창의 구성진 판소리는 잠든 딸의 머리맡을 지키는 가장 포근한 자장가였고, 새벽녘 들려오는 아버지의 북소리는 하루를 깨우는 힘찬 알람이었습니다. 삶 자체가 소리였고 소리가 곧 숨결이었던 환경. 어머니의 어깨너머로 배운 장단과 추임새는 흙장난보다 재미있는 놀이였습니다. 타고난 재능은 결코 숨길 수 없는 법. 동네 어르신들 앞에서 구성지게 한 가락을 뽑아낼 때면 저 아이는 보통 내기가 아니여 나라를 들썩일 명창이 될 것이라는 감탄 섞인 칭찬이 쏟아졌습니다. 그러나 칭찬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평화롭게 자라던 작은 소리꾼에게도 운명이 던진 첫 번째 시험지가 주어졌습니다. 바로 초등학교 시절, 생애 처음으로 공식적인 무대에 서야 했던 학예회였습니다. 늘 잘한다, 잘한다. 따뜻한 눈빛으로 바라봐 주시던 동네 어르신들 앞이 아니었습니다. 수많은 친구들과 여러 선생님들 앞에서 오롯이 조은심이라는 이름 석자로 실력을 평가받아야 하는 자리. 그 알 수 없는 무게감은 어린 소녀의 어깨를 무겁게 짓눌렀습니다. 학예회 날이 다가올수록 소녀의 마음속에는 두려움이라는 그림자가 짙게 드리워졌습니다. 집에서 어머니 앞에서 부를 때는 절로 흥이 나던 노래가 학교 무대를 생각하기만 하면 목구멍에 가시처럼 걸렸습니다. 잘해야 한다는 부담감, 실수하면 어떡하나 하는 압박감에 밤잠을 설치기 일쑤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운명의 그날, 무대 뒤편의 차가운 공기는 소녀의 심장을 더욱 옥죄어 왔습니다. 먼저 무대에 오른 친구들의 노랫소리와 박수소리가 멀게만 느껴졌고 세상에 오직 자기 혼자만 남겨진 듯한 외로움과 공포가 엄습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훗날 대한민국을 위로하게 될 국민 디바가 온몸으로 마주한 지독한 무대 공포증이었습니다. 마침내 사회자가 다음 순서로 조은심 학생의 이름을 힘차게 외쳤을 때 소녀는 차라리 시간이 멈추기를 바랐습니다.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등 떠밀리듯 무대 중앙으로 향하는 그 짧은 몇 걸음이 마치 천길 낭떠러지 길처럼 느껴졌습니다. 뜨거운 조명이 얼굴 위로 쏟아지고 객석의 수많은 얼굴들이 하나의 거대한 벽처럼 다가오는 순간 머릿속은 새하얗게 비어버렸고 숨이 턱 막혀왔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공포에 질려 아무것도 보이지 않던 소녀의 눈에 객석 한가운데에서 자신을 향해 있는 단 한 사람, 어머니의 모습이 들어왔습니다. 어머니는 아무 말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걱정이나 불안이 아닌 세상에서 가장 깊고 단단한 믿음이 담긴 눈빛으로 딸을 바라보며 아주 천천히 그리고 힘주어 고개를 끄덕여 주셨습니다. 그 눈빛은 단순한 응원이 아니었습니다. 괜찮다, 내 딸아. 너의 안에는 세상을 울릴 힘이 있단다. 내가 너에게 물려준 그 소리를 믿고 내 영혼을 실어 마음껏 노래하렴. 수만 마디의 말보다 더 뜨거운 영혼의 울림이었습니다. 어머니의 그 깊은 눈빛 속에서 천군만마를 얻은 소녀는 마침내 떨리는 숨을 깊게 들이마셨습니다. 그리고 반주에 맞춰 터져나온 첫 소절. 그것은 더 이상 공포에 질린 어린아이의 목소리가 아니었습니다. 수십 년 묵은 명창의 소리처럼 깊은 한과 폭발적인 성량이 그 작은 체구에서 뿜어져 나왔습니다. 순간 웅성거리던 강당 안은 찬물을 끼얹은 듯 조용해졌습니다. 친구들은 놀라움에 입을 다물지 못했고 선생님들의 눈은 동그래졌죠. 그날 진도의 작은 초등학교 강당을 가득 채웠던 어린 송가인의 목소리는 단순한 노래자랑을 넘어 하나의 사건이었습니다. 자신의 가장 큰 두려움과 마주해 그것을 깨부수고 세상 밖으로 나온 위대한 첫걸음이었습니다. 그날의 성공적인 무대는 소녀의 인생 항로를 결정지었습니다. 막연했던 소리꾼의 꿈은 이제 확고한 목표가 되었죠.
송가인은 본격적으로 판소리의 길에 들어섭니다. 목에서 피가 나도록 소리를 하고 폭포수 밑에서 득음을 위해 수련하는 영화에서나 볼 법한 고된 훈련이 그녀의 일상이 되었습니다. 수많은 국악 경연대회에 나가 대통령상을 비롯한 큰 상을 휩쓸며 국악계에 주목받는 인재로 성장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의 벽은 높았습니다. 아무리 큰 상을 받아도 대중의 관심받기였던 국악인의 길은 배고팠고 외로웠습니다. 작은 지방 행사 무대에 서며 근근히 활동을 이어가던 시절, 관객이 단 몇 명뿐인 텅 빈 객석을 향해 노래해야 했던 날들도 부지기수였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단 한 번도 소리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관객이 한 명이든 만 명이든 온 마음을 다해 노래했습니다. 그러던 2019년, 그녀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거대한 파도가 밀려옵니다. 바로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트롯이었습니다. 판소리 외길을 걸어온 그녀에게 트로트는 완전히 새로운 도전이자 어쩌면 정통 국악인으로서의 정체성을 버려야 하는 모험이었습니다. 하지만 더 많은 사람에게 자신의 목소리를 들려주고 싶다는 절실함 하나로 그녀는 모든 것을 걸고 무대에 섰습니다. 결과는 여러분 모두가 아시는 그대로입니다. 판소리로 다져진 압도적인 성량과 깊은 감성은 트로트라는 장르에 새로운 생명력을 불어넣었습니다. 첫 방송 이후 송가인이라는 이름은 실시간 검색어 1위를 차지했고 그녀가 부른 노래 영상은 수백만, 수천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전국으로 퍼져나갔습니다. 결승전이 열리던 날 밤, 대한민국은 그야말로 송가인 신드롬에 빠져들었습니다. 최종 시청률은 무려 18.1%라는 경이로운 수치를 기록했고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 압도적인 지지를 받으며 그녀는 마침내 미스트롯 진진의 왕관을 쓰게 됩니다. 한평생을 바쳐 지켜온 소리가 마침내 온 국민의 마음을 움직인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음악평론가들은 전통 판소리의 발성을 트로트에 완벽하게 녹여낸 한국 대중음악사의 길이 남을 보컬이라 극찬했고 대중들은 그녀의 노래에 함께 울고 웃으며 열광적인 지지를 보냈습니다. 오늘날의 트로트 여왕 송가인은 바로 그 수많은 눈물과 인내의 시간이 쌓여 만들어진 결정체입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진도의 작은 소녀가 느꼈던 첫 무대의 떨림, 목에서 피가 나도록 소리를 익혔던 고통, 텅 빈 객석을 향해 노래해야 했던 서름, 그리고 마침내 온 국민의 사랑을 받게 된 벅찬 감동이 모두 녹아 있습니다. 그렇기에 그녀의 노래는 단순한 유행가가 아닌 우리 모두의 삶을 위로하는 깊은 울림을 주는 것이겠지요. 지금 이 순간에도 2025 전국 투어 무대 위에서 빛나고 있는 그녀의 모습은 꿈을 포기하지 않는 모든 이들에게 가장 뜨거운 희망의 증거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송가인의 인생을 바꾼 이 감동적인 이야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마음속에 가장 깊이 남은 그녀의 노래는 무엇이었는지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 하나하나가 저희에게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과 웃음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 흥미로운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